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375강이고요. 활궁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 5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활궁자는 우리가 39강에서 배운 적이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활이 있죠. 자, 이 활궁자는 활의 모양을 그대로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이런 모양들이, 자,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모양들이 이 글자와 굉장히 유사하죠. 자, 그래서 활에서 의미가 발전을 해서 뭐 당긴다, 또는 이렇게 구부러진 모양처럼 구부러지다, 이런 모양으로 이런 뜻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관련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는 잡아당기다 인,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달러, 그리고 아니다 불. 자, 잡아당기다 인. 자, 활은 나무로 이루어진 부분과 거기를 잡아당길 수 있는 실, 활쉬가 존재하죠. 자, 여기에 보면 이렇게 생긴 이 일자 모양은 방금 전에 우리가 배웠던, 방금 전에 봤던 모양. 자, 이게 만약에 활의 모양이라면 이 활을 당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실이 필요하죠. 이 빨간색 모양이 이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잡아당긴다. 잡아당긴다는 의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단어는 견인차. 우리 교통사고 났을 때 차를 잡아다니는 차 있죠? 그게 견인차고요. 또 유인은 누군가를 끌어다니는데 뭐 유인작전을 편다. 뭐 나쁜 사람이 뭐 착한 사람을 뭐 유인한다 이런 말 쓰죠. 그래서 인자는 잡아당긴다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달러, 아니다 불. 달러는 우리가 미국의 돈을 얘기하는데요. 이 모양과 이 모양이 굉장히 유사하죠. 그래서 이게 달러의 의미로도 중국어에서는 일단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글자의 원래 어원은 끈으로 묶은 물건이 탄력에 의해서 제자리로 되돌아온다라는 의미였는데요. 그 의미는 어디로 가버리고 음을 차용을 해서 나중에는 그냥 아니다. 자, 이런 형태가 나오면 그냥 우리 아니다라고 쓰자. 차용이라는 것은 빌려서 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달러나 아니다 이런 의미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 글자는 붙여 불, 그리고 조문 걸다 조. 붙여 불. 방금 전에 우리가 아니다 불자를 배웠었습니다. 한문은 뜻과 음으로 만나기 때문에 이 부분만 본다면 음이 뭐다? 불이다. 자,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왼쪽에 있는데요. 왼쪽에 보면 이렇게 사람 인자가 들어있죠. 사람 인자에서 어떤 의미가 왔다? 부처님, 부처의 의미가 왔다. 그래서 부처 불이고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들어볼 수 있는 단어는 불교, 유교, 불교, 천주교, 기독교 그런 거 있죠. 그래서 불교 할 때 불이고 또는 부처님의 모양을 하고 있는 게 불상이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조문 걸다 조자가 있는데요. 자, 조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돌아가신 분한테 인사를 하러 가는 것이 조문이죠. 그래서 이 글자 연래 어원은 자, 활을 메고 조상님의 묘가 있는 산으로 간다. 자, 지금은 그 추모관으로 많이 가지만 옛날에는 산속에다가 사람을 묻었죠. 거기서 묘지가 있는데 산속에 가면 옛날에는 호랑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문을 가다가 잘못하면 호랑이한테 물려 죽을 수도 있었는데요. 그래서 자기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어깨에 활을 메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활을 메고 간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이렇게 활궁자에다가 이렇게 생긴 모양은 메고 간다는 의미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와 유사한 형태로 발전한 것이 이 왼쪽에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활을 메고 가는 사람, 그 사람은 뭐하러 간다? 조문을 하러 간다. 그래서 활을 맨 사람, 그 사람은 조문이고 또 어깨에 메고 가니까 어깨에 활을 걸었다. 어깨에 활을 걸었으니까 걸다라는 의미, 조문한다, 걸다. 두 가지 의미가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처불, 조문, 걸다, 조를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강하다, 강. 자, 오른쪽에 보면 벌레충자의 모양이 보이는데요. 여기에 보면 아래쪽에 이 모양이 보이죠? 자, 이거는 우리가 옛날 국악에서 배운 적이 있는데요. 국악에서 벌레충자는 원래 어원이 벌레고 꿈틀거리는 벌레의 모양을 형상화한 것이다. 이렇게 배운 적이 있습니다. 자, 다시 앞쪽으로 와서 자, 이 글자를 외울 때 이렇게 외우면 좋겠습니다. 자, 벌레들의 번식력은 굉장히 좋죠. 왼쪽에 보면 활궁자가 있는데요. 활은 우리가 쏘기 위해서는 활을 시위를 잡아당기죠. 잡아당기면 그 안쪽이 굉장히 넓어지죠. 그래서 넓어진다는 의미에서 널리 퍼진다. 활시위를 당기는 모양에서 널리 퍼진다. 널리 퍼진다는 거는 무엇가 잘 된다? 벌레로 치면 뭐가 잘 된다? 번식이 잘 된다. 벌레의 번식이 잘 된다는 건 생명력이 강하다는 의미고, 그래서 거기에서 강하다는 의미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이 부분 벌레충, 위쪽에 있는 모양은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서 조금 변형된 형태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모의 모양과 아래쪽에 벌레충 그리고 활궁이 만나서 어떻게 되었다? 강하다, 강이 되었다.
그리고 생활 속에서 들어볼 수 있는 단어는 뭐다? 강풍. 굉장히 굉장히 센 바람. 그 다음에 강력하다 할 때 강. 그래서 강하다, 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75강에서 활궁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 5자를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